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의 저명한 철학자이자 작가인 유안 선생님의 저서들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유안 선생님은 특히 도가 철학과 역사에 깊이 있는 연구로 유명한데요. 그의 작품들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의 대표적인 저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안 선생님의 대표작 중 하나인 회남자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출판사는 살림입니다. 이 책은 도가 철학의 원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한 저서로 인생과 우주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특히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관계를 강조하며 지혜로운 삶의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회남자는 도교 철학의 진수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되는 작품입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저서로는 태평경이 있습니다. 이 책은 평화와 조화로운 사회를 추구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어떻게 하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있는 논의를 펼치고 있습니다. 태평경은 사회 정의와 도덕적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우리에게 생각할 거리를 던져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작품은 용심술입니다. 이 책은 개인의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과 도덕적 수양에 대해 다룹니다. 유안 선생님은 이 책에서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 조언하고 있습니다. 용심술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큰 교훈을 줄 수 있는 고전입니다. 이처럼 유안 선생님의 저서는 도가 철학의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인생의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을 통해 우리는 자신과 세상을 보다 깊이 이해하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주제는 중국의 고전, 특히 회남자에 대한 깊은 통찰에서 시작됩니다. 회남자는 중국 전형의 중화주의가 완성된 한나라 무제 시기에 희남왕 유안이 편찬한 책입니다. 그러나 이 책은 단순히 중화주의 성립의 근거가 되는 이념과 사고방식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를 반성하게 만드는 근원적인 성찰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집단지성의 개념은 피에르 레비에 의해 제안되었습니다. 그는 집단지성을 어디에나 분포하며 지속적으로 가치가 부여되고 실시간으로 조정되며 실제로 동원될 수 있는 지성으로 정의했습니다. 이 개념은 사이버 공간에서 벌어지는 인간 의식과 지식의 무제한 교류를 설명하지만 이를 단지 사이버 공간에 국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집단지성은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인간 지성의 핵심적 역량이기 때문입니다. 집단지성은 다양한 관점과 가치관이 공존하면서도 공통의 주제를 논의하는 자유로운 마당을 엽니다.
그것은 독창성과 창의성이 마음껏 발휘될 수 있도록 하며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집단지성은 영역의 제한 없이 수평으로 한없이 뻗어가는 뿌리줄기와 같습니다. 이와 달리 집단의식은 수직 방향으로 자라며 위계의 질서를 이루는 나무에 비유됩니다. 그것은 하나의 구심점, 예컨대 단일한 민족, 국가, 종교, 파벌 등으로 모든 가치를 집합시킵니다. 집단 내의 개인이나 핵심 그룹이 진리를 독점하고 전체주의적이며 권력을 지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집단지성은 기존의 지식과 집단의식을 넘어 진리의 새로운 영토를 찾아가는 지성의 연대입니다. 이런 집단지성은 권력에서 벗어나려 하며 권력은 집단 내의 의사소통을 방해해 집단의식을 구축하려는 속성을 띱니다. 그러나 집단지성은 권력의 통제를 뿌리치고 끊임없이 뻗어가려는 속성을 가지기 때문에 인류지성의 획기적인 전환은 기본적으로 집단지성의 활동에 의존해왔습니다. 과거의 지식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지식의 영토를 개척하려는 노력이야말로 인류의 진보를 이끌어온 원동력입니다. 집단의식과 집단지성은 통합적 지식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보편적 지식을 거부하는 극단의 상대주의와 구별됩니다. 집단의식은 단일한 이념의 집단 내의 모든 사람을 충족시키는 방식으로 성장하는 반면 집단지성은 차이가 있는 무수한 지식과 생각을 존중하는 가운데 서로가 동의하는 질서를 발견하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근심하지 않고 즐거워하지도 않음은 덕의 극치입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도를 통해 변함이 없는 것은 고요함의 극치이고 욕심을 품지 않는 것은 비움의 극치입니다. 또한 좋아하고 싫어함이 없는 것은 평정의 극치이며 사물에 얽매여 정신이 산란하지 않는 것은 순수의 극치입니다. 이 다섯 가지에 능숙하면 신명에 통합니다. 신명의 통함은 곧 그 내면에서 얻는 것입니다. 비유하자면 이는 뿌리와 지엽의 관계와 같습니다. 뿌리를 잡아당기면 모든 줄기와 잎이 남김없이 끌려오게 됩니다. 무릇 대자연이 나에게 형체를 주어 땅 위에 살게 하고 나를 살려 힘써 일하게 하며 나를 늙게 하여 쉬도록 하고 나를 죽게 하여 휴식하도록 만듭니다. 나를 잘 살리는 대자연이 또한 나를 잘 죽게도 하는 것입니다. 만물에는 귀하거나 천함이 없으며 그 귀한 바에 따라 귀히 여기면 사물에는 귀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그 천한 바에 따라 천히 여기면 사물은 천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이는 인간의 삶이 대자연의 질서와 긴밀하게 이어져 있으며 자연의 섭리를 계속 거역하면 반드시 자연재앙이 뒤따른다는 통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통찰은 이천여 년 전에 동아시아인들이 대자연 속에서 얻은 깨달음입니다. 그러나 서구에서 비롯된 근대 문명은 이제야 비로소 이런 깨달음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서구 문명은 자연계 너머에 자연의 힘을 초월한 절대적 신이 있다고 상정했고, 근대에 와서는 다시 자연의 힘을 넘어서는 인간의 권능을 맹신하였습니다. 어느 경우나 자연은 이른바 들어진 것 이상의 존재론적 지위를 향유하지 못했으며, 그리하여 자연을 함부로 대하고 또 조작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허용되었습니다. 그러나 동아시아인들은 대자연 자체를 넘어서는 절대적 초월자로서의 유일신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이를 가진 천지만물 각자의 운동과 질서를 존중했으며 그 안에서 도를 발견하였습니다. 인류 역사는 군의적 단원주의에서 민주적 다원주의로 서서히 이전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성취는 여전히 충분치 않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희망의 징조보다 위협의 요인들이 더 많이 널려 있으며 반목과 갈등을 부추기는 지역주의 정치, 신앙의 탈을 쓰고 정치권력화한 근본주의 종교 주체 사상이나 반공주의와 같은 독선적인 이데올로기, 자민족 중심주의에 뿌리를 둔 동북공정류의 프로젝트 등이 나라 안팎에서 들끓고 있습니다. 이들 각자가 서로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모두 동일한 의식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영호남 지역주의 기독교 근본주의와 이슬람 근본주의, 북한의 주체사상과 남한의 반공주의, 그리고 중화민족주의와 한민족 우월주의 등이 그렇습니다. 이런 배타적 이념을 부추기는 자들은 자기와 다른 남을 철저하게 배제하고 자기 것을 절대화하고 보편화하며 끊임없이 외부의 적을 부각시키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증오의 집단의식에 몰아넣어 자신의 존립과 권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우리 사회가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지혜롭게 대처해 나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제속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개념은 단순히 사물의 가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넘어 깊은 철학적 성찰을 요구합니다. 예를 들어 맑은 거울은 사물의 형태를 비추는 데는 유용하지만 음식을 담는 데는 광주리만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털이 고르고 순수한 소는 종묘의 희생으로 적합하지만 기우제에 바치는 것으로는 검은 뱀만 못합니다. 이러한 예시는 만물에 귀하거나 천한 것이 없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단일한 가치에 집착하는 원리주의자들에게 부족한 것은 역사성에 대한 인식입니다. 역사성이란 시간의 변화에 따라 사물에 다르게 부여되는 성질을 의미하며 모든 사물은 이러한 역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사성의 관점에서 보면 세상에 불변적이고 선천적인 공정한 가치를 지니는 사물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변화는 모든 사물에 피할 수 없는 운명이며 만일 불변의 사실이 있다면 그것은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뿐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시대와 장소를 초월해 불변하는 본질적 문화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들이 바로 원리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은 문화의 역사성에 무지하거나 혹은 의도적으로 은폐하려 합니다. 원리주의자들이 역사성을 은폐할 때 사용하는 상투적인 논법은 자신들이 옹호하는 사고방식과 생활양식이 어떤 순수하고 절대적인 근원에서 비롯되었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흔히 성인의 말씀, 신의 계시, 혹은 조상의 가르침 같은 표현을 사용합니다. 원리주의자들은 예법과 금기에 집착하며 사람들의 사소한 행위 하나하나에 주술적인 의미를 부여합니다. 예를 들어 유교에서는 절을 해야 하고 기독교인은 절을 하면 안 되며 포도주는 마셔도 되지만 막걸리는 마시면 안 된다는 등의 형식적 금기와 예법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주술적 사고는 종교, 이념, 국가, 민족, 지역 등의 경계를 확고히 하는 데 활용됩니다. 종교의 타락 여부는 신앙의 기복화와 교리, 체계의 교조화 정도로 판단할 수 있으며 세속적인 기복에 집중할수록 그리고 교리 체계가 배타적이고 교조적일수록 그 종교는 더 심하게 타락합니다. 흔히 종교가 타락하면 성직자가 급증한다는 말이 있듯이 유교와 기독교, 반공주의와 공산주의는 상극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성리학이 다져놓은 근본주의 체질 위에 기독교가 자리 잡았고 남한의 반공주의와 북한의 주체사상이 그 위에 추가된 것입니다. 따라서 사서상경과 주자에 대한 경배, 성경과 예수에 대한 맹신, 주체사상과 김일성 부자에 대한 충성의 맹세는 비슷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또한 원한, 분노, 저주를 담은 유교의 사문난적, 기독교의 사탄, 공산주의자들의 반동, 반공주의자들의 빨갱이 등의 언사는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하지만 만약 유교, 기독교, 주체사상 등을 모르는 외계인이 와서 본다면 이들은 오십보백보일 것이며 별반 다르지 않은 사고방식과 행위 양태일 것입니다. 예로부터 닮은 사람끼리 싸운다는 말이 있듯이 유교와 기독교, 반공주의와 주체사상의 관계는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회남자가 말하는 무위의 통치술은 첫째, 일관된 원칙과 법규를 세워 통치하고, 둘째, 군주의 관여를 최소화하며, 셋째, 관료들의 직능별 권한을 극대화하되 그 책임을 엄격히 묻는 것입니다. 또한 기쁨과 노여움은 도가 편벽에 치우친 것이며 근심과 슬픔은 덕을 잃은 것입니다. 좋아하고 싫어함은 마음의 평정을 잃고 치우친 것이며 즐김과 욕망은 본성에 괴로움을 끼칩니다.
크게 화를 내면 음기가 손상되고 크게 기뻐하면 양기가 손상됩니다. 기가 압박되면 말문이 막히고 놀라움과 두려움은 사람을 미치게 만듭니다. 근심하고 슬퍼하며 원한이 많으면 병이 무거워지고 좋아하고 싫어함이 지나치면 불행이 번갈아 찾아옵니다. 그러므로 근심하지도 않고 즐거워하지도 않는 것이 덕의 극치이며 도에 통하여 변함이 없음은 고요함의 극치입니다. 욕심을 품지 않음은 비움의 극치이며 좋아하고 싫어함이 없음은 평정의 극치입니다. 사물에 얽매여 정신이 산란하지 않음은 순수의 극치입니다. 이 다섯 가지에 능숙하면 신명에 통할 수 있으며 신명의 통함은 곧 그 내면에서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깨달음을 통해 더욱 평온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길 바랍니다. 오늘의 요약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